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유몽천자 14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제14과정 지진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진, 원인, 화산, 시작, 복장, 한량, 지중, 동치서주, 시, 문창, 방옥, 좌정, 선유, 위름, 광경, 경동, 건축, 손상, 부조, 조물, 정력으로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수습, 재화, 응, 기근, 원역, 국가, 내란, 병혁, 즉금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진을 말하건대 그 원인이 화산에서부터 시작하니 그 복장한 화기가 힘이 한량할 수 없는지라 간혹 화기가 지중으로서 동치 서주할 시에는 지면이 진동하야 문창이 흔들림에 방옥에 이 좌정한 자가 선유한 것 같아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그 위름한 이 광경이 사람의 마음을 경동하더라. 큰 지진에는 건축한 것이 무너지며 지면이 갈라져 생명이 많이 손상하고 또 공기가 부조하여 온갖 조물이 정력을 수습지 못하나니라. 옛 샤기의 지진의 재화를 응하여 기근과 온역과 및 국가의 내란과 병혁이 있다 하나, 그러나 지금 개화한 나라에서는 이 그러한 줄로 알지 아니하나니라로 되어 있습니다. 잘 봐주셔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